and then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nothing is impossible 나린도 아다 그래 많은데. 개꿀. 데 야, 저기. 가 가야... <laughs> 아니, 누가 우주로 <오줌을> 있다고 안녕. 나는 똥의 똥 가정채드야. 왜 이래 이거? 아니, 내가 이까지히서하면서 <laughs> 똥이 연결한걸본 적은 처음이야. 한마디로 했다는 <laughs> 거지. <laughs> <laughs> 수수로 들고 <laughs> <놀고> 있어요. <laughs> i think that she don't see what i see but every time she asks me

I tell her every day Oh, you know, you know, you know I never ask you to change If perfect's what you're searching for, then just stay the same 이거 뭐라도 넣어란 말이야. 야 유찬이 형 일로 와. 네. 예? 내 뒤로 와봐. 너내 뒤에서 막좀쳐봐 <laughs> 그러면 정준이 찍는다. 빨리. 유찬이 유찬이 형니 걸도. 어 뭐야 이거 부르니까. 나 꿈꿨다 귀신 꿈꿨. 뭐야 이 지금 혹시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어, 아니야 야 한결아 우리 영상에 좀 나올래 어봐어봐 같이 좀 뭔가를 하자 뭔가 해 뭔가 하면 찍어주기로 했거든 에? 아 너무 좋아 나도 알아 <목소리> 안녕하세요 팔기 정진입니다 제가 순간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셋딱 <laughs> 제가 왔습니다 <laughs> 제.. 목소리.. 어.. 제, 제가 좀 못생겨졌죠? <laughs> 아, 다시 저로 돌아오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 잘못 돌아왔네요. 잠시만요. 다시! 다시 다시! 네! 팔기상 주인입니다. <laughs> 아, 끝! 나한테 <laughs> 고 저끝야 <laughs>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합니다하님의 은혜, 당신의 사운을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느님의 가하느가의 하느님의 합니다 여자는 있고 예자는재고 여자는 고남자는 여자는 예하고자는재하고 여자는 재진하고. 여자는 재진위고여자위 재진하고. 여자는 재진하고. 고여거는재고여자 민영이 형이 주문결하고 있어요. 찬영이 방해해요. 장애인들끼리 싸워요. 바보들이에요, 바보들. 정상이요? 네.

是海。 어. <laughs> 이 세상에 절반의 김치는 어, 사라지도록. 구독, <laughs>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